이게 정당입니까?
예, 감사합니다.
서울시장이 이 년 전에, 일 년 반 전에 성 자기 비서 성추행 사건으로 자살했습니다. 또 시장 오거돈이 지금 삼 년 징역을 살고 있습니다.
자,
충남지사 안희정이가 사 년 징역을 감옥 살고 있습니다.
건너가야지. <laughs>
그런데 얼마 전에 그 민주당 양영자 의원의 또
아, 또 이천십육 년부터 보시는 분들이 이제 나오셔가지고 또 활동하시네요.
비서관이 사건으로 형량을 제명됐습니다.
다들 살아계시네.
그런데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살아있는 분들도 계시고 좋네요.
박원주 의원 또 성폭력을 했는데 자신이 있는지
역시 토요일날 이렇게 사람들 속에 있고 그러면은 힘이 납니다.
제명을 시킨 걸로 보면 상당히 무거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작년 십이월에 터졌는데 대선에 이기려고 덮고 덮고 오다가 이제 그 국회의원 백칠십삼 명의 그 여비서관들이 들고 일어나니까 할 수 없이 얼마나 제명을 한 겁니다. 지금 그리고 또 여러 명이 걸려 있답니다. 여러분 국민들 그 많은 세비를 내서 국회의원들을 지금 헌법을,
이 시간 또 경상남도 양산에 가가지고 어, 문재인 여적죄로 사형 깜빵에 보내라 하면서 우리 동지들이 많이 내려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아직 다 먹고 하는 이 뭐냐, 힘없는 보좌관들 성폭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말입니까? 가장입니까? 성폭력단 민주당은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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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분통 안 터집니까? 이런 정당이 지금 정수완박법을 만들었는데 뭔 법을 만들어야 되겠습니까?
자, 종북간첩 문 여적죄로 사형 멸공, 이렇게 우리 동지들께서 계속 이제 그 문재인 세력을 아,
성폭력 완박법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민주당 성폭력 완박법을 만들어라! 만들어라!
깜빵에 보내야죠.
만들어라! 먹히지 않겠습니다.
인과응보입니다. 인과응보.
민주당은 바로 패륜 정당으로 대한민국을 지금 망치고 있다.
그 방송이기 때문에 내가 말을 이제 함부로 못하는데, 저게 저 피켓이 저희 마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그래서 앞으로 더 잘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게 저 피켓이 국민들의 마음입니다. 국민들의 마음.
저는 천주교 신자입니다. 며칠 전에 강원도의 어떤 신부님이 저한테 전화를 하셨어요. 전화도 뭐라고 그러느냐? 이 대표가 아무리 혼자 애써도 그 천주교 속에 들어와 있는 이 좌익 뿌리는 뽑아지지 않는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그 천주교에 들어와 있는 지금 정의기원 사제라 된 좌익 신부들은 천구백팔십 년대 바로 여러분들 아는 민주화운동이라고 하면서 사람 두드려 패고 돌 팔배 뒤로 하다 전부 경찰에 구속돼야 될 인간들이 천주교회로 숨어들어서 바로 그 인간들이 이 천주교 신학대학에 가서 신부 수업을 받고 나온 자들이다. 그, 그 자들은 조국같이 천명들이다.
아, 차 번호가 너무나 좋네요. 삼삼에 칠칠칠칠, 삼, 삼삼에 칠칠칠칠.
서울대 졸업 계시고 일어난 사람들이라 우선 민주당에 있는 주사파 운동권이 사라져야 천주교 안에 주사파 운동권 신부도 사라진다.
어, 번호 너무 좋아요.
그게 첫 번째 말씀이고, 두 번째는 이 천주교 신부님 중에서 북한 갔다 온 사람들은 전부 그 미인계에 넘어가가지고 북한 지령대로 움직인다. 그러면서 북한이 망하기 전에는 북한 갔다 와서 간첩 노릇은, 노릇하는 신부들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북한이 망하거나 망하고 민주당에 들어있는 주사파 운동권이 사라져야 천주교의 정의교원 사제들이 사라진다.
배재학당 애국동지회, 아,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신자들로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국회 해산. 오늘 또 동지들께서 애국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신부로서 이런 얘기 안 되지, 하면 안 되지만 신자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일 년만 헌금 내지 말아라. 그러면 이 사람들이
사일오 부정선거에 대해 가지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저 학교 가서 다시는 끊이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할 거다. 그렇지 않으면 옷 벗고 나갈 거다. 먹고 살 게 없으면 나간다.
자, 주사파를 구속하라.
이 자들은 돈, 권력, 이권, 정치에만 관심 있지 하느님 믿는 예수님 말씀에는 관심이 없는 자들이다.
주사파를 구속하라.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목숨 걸고 민주당 주사파 철회해야 되고 북한의 김일성 정권 무너뜨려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천주교까지 이 주사파들이 망치고, 주사파가 바로 정치권에서 정치 망치고 나라까지 망치고 있다. 이 주사파를 쓸어내야 되는데 그게 바로 민주당이 몰려있고 문재인 정권에서 바로 나라를 망친 인간들이 이 운동권 주사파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주사파보다 더 나쁜 놈들이 있습니다. 지금 서울시에 교육감 선거를 하는데 여러 명이 나와도 바로 저희가 잘한다고 지금 단일화를 안 씁니다. 여러분 잘 아는 전국에 십칠 개, 열일곱 개 교육감이 있는데 교육감이 교육 대통령입니다. 인사권 다 가지고 어, 돈, 돈 쓰는 권리를 다 가지고 있는데 열일곱 개 교육청 중에서 대구, 경북, 울산만 빼고 전부 전교조 교육감이에요.
어, 대한민국 해병대 깃발 보니까 반갑네요. 대한민국 해병대 깃발입니다.
이걸 누가 만들었느냐? 이 보수라고 칭하는 그런 나쁜 인간들이 만들었습니다. 서울도 이천십팔 년 지, 그 교육감 선거에서 이 조희연 교육감 하나 나왔는데 우리는 조영달이라는 서울사대 교수가 나와가지고 경선을 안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바로 한 분은 삼십오 퍼센트 얻고 조영달 씨는 십칠 퍼센트 얻었어요. 그러면 오십이 퍼센트 아닙니까? 우리가 충분히 이기는 겁니다. 지금 좌익 교육감이 사십오 퍼센트 얻었습니다.
오늘도 여기는 이제 많이 모이들 계셨네요. 많이, 많이 오셨네요. 이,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은 많이 오신 거예요.
그런 인간들이 또 이번에 교육감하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 인간들 우리가 쳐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경선하는, 경선을 거부하는 이런 교육감 후보자는 좌익 불합치다! 좌익 불합치다! 좌익 불합치다! 이게 전국에 널리시면 여러분, 이제 우리가 정말
이제 저 개인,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다 통합을 해야 됩니다. 통합을 해가지고 같이 이제 살아가야 되죠.
교육감하고 관계가 안 돼서 이제 우리가 시민 단일화를 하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좌파, 우파, 진보 뭐 이렇게 나누지 말고
그리고 그래서 앞으로 이 사람이 우리 보수교육감의 단일화다 하고 신문에 나가거나 방송에 나가면 사람을 찍어야 단일화가 되는 겁니다.
갈라서 있고 흩어져 있고 그러면은 이 국가들과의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번만은 교육감을 단일화해서 반드시 보수교육감을 뽑아야 교육이 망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다 통합을 해가지고 어, 국가 통합해가지고 힘을 하나로 뭉쳐가지고 총화 단결, 그게 국가 지도자가 해야, 해야, 해야 되고, 그걸 또 기득권들하고 기생충 세력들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교육이 망하지 않아야 전교조가 바로 힘을 못 쓰게 됩니다. 어제 긴 말씀 안 드리겠는데 이번만은 반드시 우리가 힘을 모아서 보수교육감을 뽑아주기 바랍니다.
국민들이 흩어져 있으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여러분 아실랑가 모르겠는데 정부가 새로 생기면 흔히 말로 국가정책 우선순위가 있고 예산을 붓는 것도 예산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그럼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한 문재인 정권을 정리하려면 때려잡는 우선순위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감히 때려잡는 순서를 이야기드리겠습니다.
여기, 여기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성조기, 한미동맹 강화, 어, 그것이 기본입니다.
문재인 정권 지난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을 완전히 말아처먹은 주사파를 일 번 타자로
어, 옛날에 어떤 경우 같은 경우, 저 뭐 좌파 쪽에서는, 좌파 쪽 방송을 보게 되면은 중국에 대해 가지고 엄청나게 어필을 하는데, 아, 현재는 그게 아니에요.
대한민국 경제를 말아처먹은 삼성노조, 흔히 말로 민노총을 이 번 타자로 처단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백년세계 교육을 완전히 망가뜨린 민노총을 삼 번 타자로 처단해야 됩니다.
옛날에 조선시대처럼 하면 안 됩니다.
지난 오 년간 대한민국 국민들의 눈을 가린 저 쓰레기 같은 기레기 언론을 완전히 청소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나라가 우리가 말하는 예수한국 복음 통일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올 것입니다. 이번에는 대불총회 우리 할렐루야 스님 응천 스님의 연설을 청해 듣겠습니다.
그 뭐 응천 스님이 연설한다는데 좀 담아 보겠습니다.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바람이 많이 붑니다. 추우시죠? 근데 바람 불어도 좋은 점이 있습니다. 스님은 날릴 머리카락이 없어요.
제가 제 머릿속에서 기억하는 스님들이 세 분 있는데, 그, 저, 저와, 저 또래인, 아, 신학 스님, 다음에 응천 스님, 다음에 청와대 그 분수대 광장에서 어, 투쟁하신 도공 스님, 이 세 분, 이 아스팔트에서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 우파들이 이제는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것은 사일오 부정선거 뭐 해야 됩니까? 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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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동조하는 국회는 뭐 해야 됩니까?
아, 이거 뭐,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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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산해야 됩니다. 국회. 저그가 법을 만들어 놓고 법을 지키지 않는 국회 소용없습니다. 대한민국의 법치, 정의는 누가 죽였습니까?
이 책을 많이 사야 됩니다.
국회의원들이 죽였습니다.
오일팔 유공자 무용단, 김대령 저.
그런 국회는 소용없다. 해체하라. 이번에 검수한다.
아, 그래, 그래야지 오일팔 그 활동하시는 분들이 좀 이게 그 경비가 생기고 그럴 거예요.
명이 살리려고 그랬죠. 검수한바 통과시킬 국회 해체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여기는 이제 종교 단체가 있기 때문에 결속력이 아주 좋아요. 그 뭐 사랑제일교회 그쪽하고, 어, 전국에 또 있는 또 뭐 그 종교 신도들이 모여가지고 집회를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이 검찰개혁 동조한 국희제 국민의힘당 정말 동조했는지 묻고 싶습니다. 우리 국민의힘당 언제까지 광화문의 애국 세력들을 외면하는 것입니다. 외면하면 죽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아니고 선지자님이지요.
우리는 먼저 내다보시는 분을
여기 스크린을 한 대, 두 대, 세 대를 설치해 놓고, 아니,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를 설치해 놓고 집회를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전광훈 선지자님이 이끄는 태극기 광화문 애국 세력을 무시하는 자는
교보 생명 빌딩 앞에 한 대, 그리고 일파만파, 아, 그 동화면세점, 그 중앙에 한 대, 두 대, 그리고 여기 이제, 어, 조선일보 앞에 한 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놓고, 아,
될까봐 싶어서 밤새도록 오금을 저리면서
뭐 여기 계시네요. <laughs>
새벽 네 시 돼가지고 이재명 나와가지고 선곡할 때 그때 아이고 사랑구나, 아이고 사랑구나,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그 길로 새벽 네 시에 미국으로 전화했습니다. 임태훈 목사님한테, 목사님 저 미국 망명 안 가도 되겠습니다. 이제 두 다리 쭉 뻗고 잘납니다. 그랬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대통령 하나 바뀌니까 나라가 달라졌습니다.
예, 태극기부대 아스팔트에서는 그 응천 스님, 신학 스님, 도공 스님, 이 세 분 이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나도 웃음이 나요. 좋아요. 대한민국 지키기 위해서는 전광훈 목사님, 선지자님이 이끄는 광화문 세력을 전광훈 목사님의 예언을 잘 따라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도 광화문 애국 세력 주시하시고 관망하시고 지켜보시고 국정 운영하는데 큰 획을 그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제 사일오 부정선거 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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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 아무 잘해도 국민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국회는 해산하라! 해산하라! 없어져라! 감사합니다.
선생님 수고했습니다. 요새 무슨 열받는 일이 있습니까? 이제 뭐 목사님 열받으시고 스님 열받으시고 신부들은 열 안 받아요. 거기 빨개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나라가 뒤집어질 날이 이제 곧 가까이 왔습니다. 자, 이 시간 정도 되면 분명히 우리 옆으로 민노총이나 요 좌파 새끼들이 쫙 행진을 할 텐데 요거 한 삼 주 동안 우리가 하는 거 보고 쫄아서 지금 안 나왔어요. 이제 대한민국의 민노총은 그리고 저 주사파는 사라지게 됐습니다. 문재인 덕분이다. 그래서 양산을 향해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문재인을 체포하라! 문재인을 체포하라! 문재인을 체포하라! 김정숙도 체포하라! 이재명도 체포하라! 내려잡자 주사파! 이 정도 외치면 지그들이 알아서 뒤져야 돼요. 정강훈 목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북한의 김정은이는 심장마비가 됐든지 뭐든지 조만간 뒤진다 했는데 이 새끼가 며칠 후면 아마 꼬라지 안 보이고 송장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코로나가 손가락만 침범하게 하니까 이도 죽었어 이제. 저는 그래도 하나님이 보아서 천당 앞에까지 갔다가 되돌아왔지만 김정은이 저놈은 뒤지면 자 지옥도 모르겠지, 가봐야 알겠지만 하여튼 더러운 지옥에 빠져서 뒤진 뒤에도 아마 엄청난 고통을 당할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지금 대한민국뿐이 아니라 삼 차 대전이 발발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핵전쟁은 일어날 것인지 우리 국제정치계가 이충만 박사님의 연설을 청청했습니다.
예, 저희 꼬마 제자들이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방금 은평 스님이 조금 좀 대단히 낙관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재명이 당선됐으면 미국으로 이민을 가야 되는데 이재명이 당선이 안 돼가지고 미국에 있는 목사님한테 한국에 그냥 있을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재명이 되었을 때 우리 은평 스님이 미국으로 이민 갈 자유를 주었을 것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아마 체포했을 겁니다. 아, 반대하는 면이기 때문에 체포했을 거예요. 미국으로 가라는 자유를 그냥 놔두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만큼 위험한 세월을 우리가 간신히 넘긴 겁니다.
지난 주일은 문재인 정권의 마지막 토요일이었습니다. 오늘 윤석열 정부의 마지막, 첫 번째 토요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사에서 자유를 무려 서른다섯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현장에서 취임사를 들으면서 제가 마치 대학교 일 학년 때
자, 박근혜 이 사람은 진리를 알고 죽이지 않으면 양보해야 되는데 양보하지 않고 끝까지 싸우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강훈현 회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투표권자들이 결정하는 수밖에 없어요. 대여임 채널 여론조사에도 한번 해주시고요. 대여임 채널에서 그 윤석열 정부에게 요구한다. 그러면 다섯 개를 투표를 했더니 이만 육천 명이 투표를 하셔가지고요. 그 내용을 제가 윤석열 정권 인수위원회에다가 예, 등기로 보냈더니 어저께